여기 잘못 온 거 아니에요? 근데? 잘못 온 거 같은데.
아, 여기 도로 끝이잖아요.
도로 끝.
뭐 있을 곳이 아닌데?
전자제품 주유소.
낚시. 낚시 뭐 낚시 필요하니?
여기 식당에 맛집 거리가 아닌데 여기는?
따란 따란 따라라라라. 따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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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라. <laughs>
<laughs> 신나는 거 봐. 신나는 거 봐.
짜잔! 원조 사천.
몇 명이요?
와, 냉면이야.
사천까지 와서 냉면이요?
사천 올 때마다 사천에서 밥 먹고 올라가는 길에 진주 가서 냉면 먹고 올라가요.
그렇지. 얼마나 서운했겠어.
매번 그랬어요. 그러니까요. 몰랐어요.
얘도 유명한 냉면인데. 오.
근데 섭외를 해야 된다면서요.
그렇지. 그 네가 해야지.
외국인 보고 놀래요. <laughs> 야, 이거 사천 냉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내 유튜브 얼마나 잘 보는데.
아, 감사합니다.
유튜브.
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내 유튜브 얼마나 잘 보는데.
아, 감사합니다.
유튜브.
아, 감사합니다.
진짜 잘 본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반갑다.
반갑습니다.
유튜브 찍으러 온 건 아니고 이제 방송 찍으러 오긴 했는데.
근데 너무 반갑다. 내 테레비 진짜 잘 보고.
그렇죠.
아, 튜브 팬이구나.
똑같이 생겼죠? 똑같이 생겼죠?
오.
팬이다, 팬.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이 형님 안 보셨어요?
뭘?
어머!
예.
아, 이제 오셨구나. 아유, 이제 오셨구나.
<laughs> 아유, 요만 잘 보고 안 봤다.
아니,
처음이야, 처음. 원래 보통 현무 형 보고 기겁을 하시고 그다음 유튜브 저 친구도 있네 이랬는데 저보고
예. 아, 저 누군지 모르셨어요?
나혼자산다. 너무 열심히.
그러니까 이게 정상이에요.
아, 예, 예. 감사합니다. 저 전현무 계획에서 나왔습니다. 예, 예, 예.
혹시 촬영 좀 해도 될까요? 혹시 촬영 좀 해도 될까요?
아무 때나.
안녕하세요.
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저녁을 못 봤다.
아, 못 보셨어요? 아유, 화장을 안 하니까 모르시는 거.
물냉파세요? 비냉파예요?
저 물냉파.
띵냉.
물냉이야?
물냉.
물물비. 물물비 너는?
저는 물.
난 물이랑 비.
예? 물비가 뭐야?
두 개, 두 개. 두 개 먹겠다. 예, 맛을 봐야 되니까. 이게 여러분 살이 추가가 안 되기 때문에
예, 예.
네.
시킬 때 제대로 시켜야 돼요.
왜 사리 추가를 안 받는 거예요?
면을 집에서 뽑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사리 추가를 하면 또 뽑아야 되니까.
예, 또 뽑아야 되니까.
한번 시킬 때 그냥
예.
냉면 원래
그렇게 대자 소자를 이제 해드리는 거거든.
해놓는 게 낫지.
저는 그냥 일반으로 주시고요. 물냉면.
아, 좀 고민이 되는데.
왜?
아, 비빔도 좀 땡기는데.
비빔냉면은 또 따뜻한 육수가 따로 나오고 물냉면은 그냥 나오고 그렇거든요.
그러면은 무조건 비빔으로 주세요. 네, 그럼요.
네.
따뜻한 물 옆에 주신대.
오, 저도 비빔으로 주세요.
이거는
비빔 도전할게요.
저 물냉면.
물냉면 육전 하나.
비빔 3개, 물 3개, 육전 하나 주세요.
사장님 몇 년 하셨어요?
지금 내가 55년 했어.
50년 동안 하셨어요?
55년 하고 우리 시아버지 때부터 제가 100년 하고 있는 거라.
예.
가게 100년 됐어요?
100년 좀 더 됐지.
와, 100년 동안.
내가 이제 시집 와서 우리 시어머니하고 우리 남편하고 그리 할 적에는 시장 안쪽에 저쪽에 이제 있었는데 열이 온 지는 한 24년 정도 됐고, 예. 시집 와서 일주일 놀고 이때기 장사를 하고 있습니다.
아니 근데 사천냉면이 원래 유명해요.
원래 유명해요.
진주냉면하고 다른 거죠?
아니, 틀리지.
틀리지.
우리는 정머리 육수를 내고 진주냉면은 맹태 같은 이런 거 이제 해물 갖고 낸다 그러더라고.
해물 가지고 내지. 예.
그리 이야기를 하더라고.
아예 다르네.
아예 육수 맛도 틀리. 그래서 사람들이 보는 것도 뭐 육수가 다 틀리다 그러거든.
맛도 틀려.
육수 맛이 너무 궁금해지는데.
황소머리 육수. 와, 진짜 진하겠다.
이게 육전이거든요.
와, 감사합니다.
어?
오.
육전, 아, 이거 육전이다.
잘해주네요, 여기.
이야.
육전은 돼지고기죠.
예.
오.
먹어봐, 먹어봐.
아, 잘 먹겠습니다.
먼저, 아니, 아니, 먼저.
물어, 먼저 먹어.
드셔봐요.
아니, 네. 궁금하다, 이게. <laughs> 맛있어?
맛있지?
와우. 아니,
야,
좀 갖다 줘.
아니, 네네.
육향이 엄청 많이 난다 이거.
와우.
육향은 좀 나.
육향이 되게 진하다.
돼지고기 육향이 나는데도 맛있네.
저한테 이탈리아 요리 같던데?
진짜로?
우리 코톨레타라고 돈가스는 돼지고기로 해요.
어.
튀김도 되게 잘 얇고.
그래서 이탈리아 음식이 떠오른다는 거잖아. 근데 옛날 진짜 옛날 우리나라 돈가스 돼지고기 돈육 느낌이 나네. 이 식감이 약간 얇은 돈가스 있잖아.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
남산 그 왕돈가스 같은.
맞아 맞아.
약간 육전하고 돈가스 그 사이에 어디 있는 것 같아요.
그 사이에요. 그 사이에요.
네, 그렇죠.
근데 위에는 그렇게 돈가스 같이 크리스피하지 않고 육전 느낌 나고.
맞아요.
육즙은 완전 잘했네.
와, 진짜 맛있다 이거. 아, 근데 소랑 다르다.
이런 거 들어가야지.
야, 먹을 줄 안다 해봐.
이런 거 들어가야지.
야, 먹을 줄 안다 해봐.
여기서.
아이고.
어우.
<laughs> 이게 진짜.
그냥 양파랑 먹어봐. 예술이야.
살짝.
와.
야. 너무 좋아.
양파랑 잘 어울린다 이게. 오, 나온다.
너무 좋아.
살짝.
야, 우리는 돼지고기 구울 때 무조건 양파랑 같이 먹어요.
살짝 어쨌든 느끼한 게 있는데 양파가 다 잡아.
양파랑 먹고 안 먹고 너무 차이가 나는데?
예술이야.
살짝 어쨌든 느끼한 게 있는데 양파가 다 잡아준다.
우리는 돼지고기.
깔끔하게 잡아주네.
아, 다 잡아줘.
어?
양파랑 육전 맛집이네요 여기.
이 맛이야? 야, 이거 진짜.
엄청 얇잖아, 또 그치?
이건
자, 비빔냉면 나왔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와, 육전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사장님.
진짜 예술이에요, 사장님.
너무 맛있어요.
비빔.
진짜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비빔.
비빔.
너 비빔 아니야?
감사합니다.
여기 좀 비빔 주시고.
아,
물냉면 나왔습니다.
아이고야.
와, 양이 많다 여기. 양이 진짜 많이 주시네요.
예.
와,
감사합니다.
와, 와.
면이 되게 두껍네요.
면이 되게 두껍네.
냉면인데 면이 진짜 두껍다.
네, 보통 처음 오시는 분들은 메뉴 어찌 이렇게 막 막국수처럼 입고 두껍느냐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분이 있거든요. 다른 집에는 이제 전분을 많이 쓰고 우리 집에는 메밀을 많이 쓰는 편이거든요. 메밀을 많이 쓰다 보니까 얇으면 많이 쳐지기 때문에 면이 좀 두껍고 투박합니다.
투박한 만큼 고소한 맛이 나는 거지.
원래 냉면 먹는 순서도 따로 있다는데 보통 육수 먼저 먹고 그 다음에 계란 먹고 그 다음에 면을 먹는 걸로 들었었어요.
맞아. 원래는 이제 그 북한에서는 선주 후면이라고 술을 먼저 주고 면을 나중에 먹는 문화가 있는데 이제 우리나라는 선주면도 하지만 선수후면도 해요.
네. 네.
육수를 먼저 마시고 면을 먹어라.
육수 때문에 먹는 거야. 와.
육수 죽여? 미쳤어?
와, 형 드셔보세요.
미쳤어?
아, 튀기셨네. <laughs> 와, 진짜 와, 먹어봐.
나 먹어봐도 돼?
와, 육수 역시 100년 된 육수.
우와, 처음 먹어보는 육수 맛.
이게
우와, 처음 먹어보는 육수.
좋은 현무연처럼 해야 돼요. 둘 다 시켜야 돼. 왜냐면 100년 된 음식인데 먹어봐야 돼.
우와.
맛있어, 맛있어요.
우와.
간장을 다 잡아줘요.
와우.
이런 냉면이 있구나. 나 처음 먹어봐요.
아, 간장을 다 잡아줘요.
간장이야. 이런 냉면이 있구나. 나 처음 먹어봐요.
아,
아, 이럴 줄 알았으면 어젯밤에 술 먹을 거예요. 완전 해장이 되게 딱 좋네, 이거.
우와, 처음 먹어보는 육수 맛인데? 우와, 처음 먹어보는 육수 맛인데?
이게 좋은 현무연처럼 해야 돼요. 둘 다 시켜야 돼. 왜냐면 100년 된 음식인데
그러니까.
우와.
먹어봐야 돼.
우와, 처음 먹어보는.
육수 너무 맛있어.
간장이야, 간장.
다 잡아줘요.
이런 냉면이 있구나. 나 처음 먹어봐요.
이 냉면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슴슴하다라고 하잖아요.
맞아.
이게 슴슴하지 않아요. 이 간장 다 잡아주잖아.
근데 이게 육수에서 간장향이 확 나네, 진짜.
그치, 그치.
응. 되게 좋은 게 딱 이 지역만 있는 음식이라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바로 나오지 않아.
그럼, 그럼.
여기 아니면 먹을 수가 없는 맛이라서. 와, 육수가 진짜 독특하네.
육수 보물이야, 이거. 이거 진짜 보물이다. 와, 이거 진짜 너무 맛있는데, 육수?
와. 와. 난 전국 팔도에서 이런 냉면 처음 먹어봐요.
근데 이 집이 예술인 게 면이에요. 면이 쫀득쫀득하고 약간 알덴테 느낌 씹는 맛이 있고 너무 맛있어요.
면도 쫄깃쫄깃한데 또 잘 끊어져서 가위로 안 잘라도 되겠어요.
아, 그렇지, 그렇지. 요에 송송 떠 있는 요 육전하고 같이 먹어봤거든? 밸런스가 딱 맞아. 딱 맞아. 고소하니.
진짜 맛있어.
배랑 같이 먹으니까 너무 좋아요. 단맛이 배도 잡아주니까.
배랑 육전을 같이 먹으면. 너희들 냉면이 어느 계절 음식으로 알고 있니?
근데 원래 겨울에 더 먹지 않아요?
냉면이 겨울로 많이 알려졌다고요?
왜냐면은
냉면 겨울에 먹어요.
여름에 먹어요. 이거 다 한국 잘 모르시네.
그러니까 여름에도 많이 먹는데
네.
이게
그런 얘기가 있대요. 그러니까 겨울에 온돌이 제일 따뜻한 데서 원래 어르신들이 앉잖아요.
네. 네.
그래서 거기 앉아서 이제 냉면 먹는 게 그게 원래 약간 좀 찐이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난방 보일러로 이게 조절이 되지만 옛날에 한 번 뜨거워지면 더워 죽는 거야. 그때 너무 더우니까 마시는 게 냉면. 왜 그래서 겨울 음식이야. 너무 더우니까.
그런 건 어디서 배워요? 저는 학교에서 안 알려주던데.
저희 뭐 오래 살았으니까.
저 33년. <laughs> 처음 들었어요, 근데.
그리고 우리나라 최초의 배달 음식이 냉면이에요.
아, 짜장면 아니고요?
와. 일단은 말이죠. 이거 안 먹으면 여기 안 온 거예요.
아,
이거로 충분하거든, 솔직히. 너무 맛있거든. 근데 이거는 무조건 먹어요. 이거 그냥 매운 그냥 그런 맛이 아니야. 먹어봐. 이게 그냥 매운 맛이 아니라 입맛을 돋우는 그 시큼함이 있어.
뭔가 매실 같은 거 들어간 것 같기도 해. 약간 그게 있거든요.
그렇지. 나도 그 생각에서 매실 들어간 것 같아.
예. 또 약간 매실 들어가, 매실 같은 약간 그게 있거든요.
그렇지. 나도 그 생각에서 매실 들어간 것 같아.
예. 혼날까 봐서 말 안 하고 있었어요.
특이하지?
아, 근데 거기 물도 그렇고 비빔도 그렇고 한 번도 먹어보지 못한 맛이에요, 둘 다.
그러니까 기분 좋은 단맛과 신맛이 있어.
그러니까 단맛이 과하지 않아요. 이건 여기는 진짜 단맛이 좀 특유의 그 단맛 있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설탕 많이 넣은 단맛. 그게 전혀 없어요.
이 정도 단맛이면 난 좋아하지.
없어, 없어.
이거 약간 일반 비빔냉면은 매운 거 잘 못 먹는 외국인들은 좀 많이 어려워할 수도 있는데 이거는 내가 볼 때 외국인이면은 그냥 다 너무 잘 먹을 것 같아.
그렇게 맵지 않지?
네, 맵진 않고.
맵진 않아요. 전혀 맵진 않은데.
일단 소스가 빨간 색깔이니까 되게 맵다고 생각하는데 거의 생각보다 그렇게 맵지가 않은 거죠.
안 매워, 안 매워.
비주얼만 보니까 좀 빨간색이지만
진짜 맛있어.
인도 사람 사고 방식에는 면이 물에 빠진다고 상상도 안 돼요.
아.
맞아.
그러니까 뭔가 우리나라는 약간 건조한 면을 먹다 보니까 그러니까 물에 들어가는 면을 먹기가 되게 조금 아직까지 익숙하지가 않아요. 뭔가 약간 비빔면이 훨씬 더 맛있죠, 이게.
그러니까 생각보다 이 냉면 이해 못하는 데가 많아. 왜 이렇게 차갑게 면을 먹냐.
맞아.
말도 안 되죠, 이게. 그 영어로 특히 메뉴 할 때 콜드 누들라고 하잖아요. What? Cold noodle?
식은 거잖아.
네. 그런 문화가 없으니까 몰라서 못 먹는 거죠. 알고 나면은 와!
응, 알고나 미치지. 홍어 같은 거야, 니들 말했던 홍어.
처음에 면도 이렇게 고기 사 먹는 거는 되게 안 했거든요. 근데 한국에 와서 이거 먹다 보니까 아, 이거 맛있더라고요, 되게.
그렇지.
진짜 맛있다.
채널 S.